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티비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요, 코디입니다. 코스닥 화장품 제조업종이고요. 자, 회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이 되었고요. 어, 코리아 디스플레이인 약자인 코디로, 어, 설립이 되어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업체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마린 코스메틱과 합병 후 사업을 화장품 업종으로 전환했고요. 어, 현재는 색조 화장품 오이엠, 오디엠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최근, 음, 동사가, 어, 가지고 있던 씨비 물량인 비앤비 코리아의 씨비를 매각하면서 백삼십억 규모의 실탄을 마련했고요. 이 확보한 자금으로는 어, 현재 진행 중인 색조 화장품 부분에 투자할 예정이며, 회사 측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해외 시장 진출을 목표로 사업 역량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자, 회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가총액, 음, 육백억입니다. 육백억. 전일 시가총액 기준 보겠습니다. 육백억. 아주 가볍죠. 음, 육백억이고 발행주식수 이천팔백만 주쯤 되고요. 유통주식수 천삼백육십만 주쯤 되고 액면가 오백 원입니다. 자, 운용사별 보유 현황은 없습니다. 자, 주주 현황 보시면 시너지 파트너스 그룹이 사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어, 금융투자회사죠. 시너지 파트너스 그룹. 자, 재무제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 제, 저는 이제 끼 있는 종목들, 저평가, 코스닥에, 어, 저평가로 있는 끼 있는 종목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종목도 그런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가총액 육백억이면 아주 가벼운 상태에서 대주주 지분이 사십 퍼센트나 됩니다. 엄청 많죠. 유통물량 육십 퍼센트. 뭐 실제 유통물량 이런 주식들은 한 전체 물량의 한 삼, 사십 퍼센트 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음, 이 회사는 매출액 보시면 상당히 열악했어요. 이천십팔 년에, 어, 이, 이천십팔 년 이월이죠. 사 년 연속 적자로 인해 상장 폐지, 어, 실질심사에 들어갔죠. 그러면서 거래 정지가 길었어요. 거래 정지가 여기서부터 거래 정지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오월까지 거래 정지였고요. 이때까지, 어, 힘든 시기였죠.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 오월 상장 유지 결정 후에, 어, 지금 현재 주가는, 어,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자, 이천십구 년, 어, 매출액은 대폭 확대되고 영업이익은 다시, 어, 보합으로 들어왔네요. 당기순이익은 기존 영업순이익 적자폭보다 대폭으로 줄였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매출액 상승과 영업이익 흑자로 이제 돌아섰습니다. 흑자로 돌아섰고 당기순이익도, 어, 대폭 감소했고요. 부채 비율도 지금 천구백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 어, 거의 뭐 반틈 가까이 줄어들었고요. 유보율은 이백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일 분기 실적 보시면 매출액 백육십억, 영업이익 팔억, 당기순이익 삼억, 현재 흑자 유지 중이고요. 어, 색조화장품 쪽으로 이쪽으로 지금 매출이 계속 튼튼하게 나오고 있는 걸 봐서는 뭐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올해, 어, 매출액은, 어, 흑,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흑자 유지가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현재 주가는 육백억, turnaround 종목이라고 보면 되겠죠. 음, 이런 종목에서 육백억짜리 turnaround 종목에서, 어, 엄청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노, 높아요. 이런 종목들이 육백억짜리가, 육백억짜리가 삼천억 가고 이런 종목들이 그럴 가능성이, 어, 조금이라도 더 있는 종목들이 이런 종목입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월 차트 보시면, 어, 계속 하락하던 주가는 거래정지 상장 폐지 실시, 실질심사에 들어갔죠. 거래정지 한 이 년, 한 이 개월 정도, 이 년 조금 넘게 거래정지가 됐고요. 현재는 지금 바닥권 확보, 바닥권 확인 후 이제, 어, 대량 거래, 어, 터진 모습이고요. 아직은 이평선, 월 이평선, 어, 역배열 구간이고 구름대 하단에 있지만 이 구간이 현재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승 흐름을, 어, 이어나갈 수 있는 흐름이 보인다라고 생각됩니다. 일 차트 한번 보시면, 자, 박스권이 길었어요. 어, 이제 거래 재개 이후에, 어, 하단 부분에서 박스를 만들면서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되겠네요. 일 년. 일 년 가까이 박스권 매집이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예측이 되고 이런 매집들이 이루어지고 난 뒤 차트는, 어, 정배열 구간으로 여기서 돌려버리죠. 정배열 구간 일 차 급등 이후 눌림목 자리, 그리고 엄청난 대량 거래 들어오죠. 엄청난 대량 거래가 있는 이 차 급등 구간 나왔어요. 이 차 급등 구간 나왔고 다시 한번 눌러주는 구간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어, 이 구간에서 이렇게 주가가 끝날 구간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끝날 구간은 아니고 아직 상승을 가려고 이제 물량 매집이나 어떤 세력들의 쉽게 말하면 뭐 개미털기라고 하죠. 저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그렇게 보이거든요, 지금. 그리고 어, 팔월 이일 악재였죠. 팔월 이일에 전환사채 물량 한 백오십만 주쯤 됐고요. 팔월 사일 오늘이죠. 전환사채 물량 백육십팔만 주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어, 선반영됐죠. 선반영돼서 급등 이후에 바로 급락이 나왔고 이일 주가 그리고 사일 주가에는 어, 오늘 사일이었죠. 사일 주가에는 어, 견조하게 지켜줬고요. 흘러내리는 모습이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지금 흐름 자체는 지금 차트 정배열상 우상향 차트를 유지를 해가고 대량거래, 역대급 대량거래죠. 칠, 어, 거래대금 이백삼십억, 이백삼십억 터지고, 어, 상단에서 봅시다. 육백이십억 나왔네요. 이거 시가총액이 아까 제가 육백억이라고 했죠. 육백억이고 유통 물량이 한 사십 퍼센트쯤 된다 그랬죠. 그러면 한 이백사십억 유통 물량인데 이날 육백이십억 나왔어요. 거래대금. 엄청나죠. 그리고 이제 박스권 하단에서 돌파가 나온 뒤, 어, 일, 어떻게 보면 이게 일 차 급등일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정배열의 일 차 급등 거래량이 없었지만 일 차 급등 눌림목 이 차 급등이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다시, 어, 박스권, 어, 매수를 우리가 가담해 볼 만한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이 회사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여기서 또 바로 치고 갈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이고요. 이렇게 갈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고 바닥권에서 좀 머무를 것 같아요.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어, 장중에 장대 양봉 주고 다시 빠지고 이러면서 조금 머무를 것 같아요. 머물고, 어, 어느 순간 이제 이 재료와 함께 실적 시즌, 그러니까 이 분기 실적이 나와야 돼요. 이 분기 실적에 뭐 흑자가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흑자로 이제 다시 한번 뉴스가 떴을 때, 어, 강한 상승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랬을 때 이 회사는 이게 지금 현재, 어, 바닥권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이 월차트상 아주, 어, 콘크리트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견고하게 바닥권이 형성되어 있죠. 그리고 흑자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흑자 유지를 계속 해간다면 주가는 당연히 이 각도로 가는 게 맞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이 각도로 가는 게 맞다고 판단이 되고요. 자, 이 회사, 어, 손절 한번 잡아볼게요. 손절은 다시 이 박스권의 중요한 가격이었고, 그 다음에 박스권 하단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천구백팔십 원, 천구백, 이천 원대 깨지면, 이천 원대 깨지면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천 원대 깨지면 하락 흐름이 시-, 어, 좀 크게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하락이 멈춘 뒤 다시 매수를 하셔서 가져가시는 전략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 코디, 어, 본 영상 참고하셔서 대박 수익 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